안녕하세요, 주드입니다. 이번에 알려드릴 내용은 디아블로 사 일 레벨부터 백 레벨까지 효율적으로 성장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처음으로 캐릭터 생성 단계에서 난이도 선택을 하게 됩니다. 모험가와 베테랑이 있습니다. 모험가 단계로 추천드리는 이유는 베테랑이 이십 퍼센트의 추가 경험치와 금화를 십오 퍼센트 더 받는 대신에 몬스터의 체력과 데미지가 증가해서 진행이 조금 느리기 때문입니다. 메인 퀘스트를 진행을 하다보면 사막 메인 퀘스트가 끝이 나면 사막 메인 퀘스트 시작을 하게 되면서 탈 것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메인 퀘스트를 완료를 하면 삼십 레벨에서 사십 레벨 사이가 되는데, 이때부터는 맵에 있는 보루나 위상 던전을 돌면서 레벨업을 해서 사십칠 레벨이 되면 세 개의 단계 악몽으로 넘어가는 capstone 던전을 클리어해야 합니다. 오십 레벨 이후 세 개 단계는 베테랑에서 악몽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 레벨업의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, 빠른 레벨업은 용사의 최후 던전과 에리두의 폐허 던전을 추천드립니다. 천천히 즐기면서 레벨업을 하실 경우에는 지옥물결의 융성은 인걸부를 모아 상자를 교환해 전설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속삭임의 나무는 각종 던전이나 퀘스트를 클리어해 게이지를 채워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악몽 던전은 정복자 부대에 사용하는 문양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. 릴리트의 제단은 각종 능력치 향상을 도와줍니다. 세 개 단계의 고용으로 넘어가는 던전 몰락한 사원은 보스가 강력하기 때문에 육십오 레벨 이상부터 추천드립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